자, 아, 어떤 분이 좀 준비를 하셨어요?
네, 이번엔 제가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음, 그래요.
이번엔 특별히 두 분을 모셨고요.
음.
네, 먼저 모실 분은 이제 새로운 요즘 또 국민 남동생의 자리가 좀 비어 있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국민 남동생에서 이제 국민 남친이 된 배우 유승호 님을 굉장히 닮으신.
오.
어.
나 좋아해.
네, 굉장히 닮으신 분이고 만나기 전에 제가 자기소개 영상을 좀 준비를 해봤거든요.
어, 그래요?
네, 그렇기 때문에 보고 한번 판단을.
야, 준비가 되어 있으신 분이네.
네네.
안녕하세요. 유니코 엔터테인먼트에 입사하고 싶은 스물다섯 살 임다훈입니다. 향기 톡톡 섬유유연제가 아닌 매력이 톡톡 터지는 다훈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뭐야, 오.
저희 노래거든요.
아, 이거 이거 저기 선우 씨 아닌가요?
어우.
어?
오, 굉장히 잘 추시네.
어, 그래?
실물을 또 직접 보고 판단하셔야 되니까.
아, 그럼요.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임다훈 씨 들어주세요.
어이, 깜짝이야. 어.
<laughs> 임다훈 씨네요.
어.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니,
오, 만찢난 느낌인데?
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반갑습니다. <laughs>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섬유유연제 다운가 아닌 아니죠. 안녕하세요. 섬유유연제 다운 섬유유연제는 다운이 섬유유연제 다운 섬유유연제는 다운이 하입보이엔 다훈이
누구세요?
아.
국민 연하남 매력이 톡톡 다훈이입니다.
아, 그래요. 우리 다훈 씨.
그, 지금 하고 계신 소개를 좀 많이 연습을 하신 것 같아요. 많이 긴장하시나 봐요.
어, 아닙니다. 다시 풀렸습니다.
뭐죠?
어, 어.
풀렸습니다. 풀렸습니다.
아, 그래. 아, 자연스럽네요.
재밌다.
임다훈님이 나오셔, 나와주셨고. 본인도 유승호 씨를 닮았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저는 어, 그분은 약간 넘사벽이어가지고 그렇게 생각은 안 했는데 어때, 닮았나요?
어. 우리한테 질문하는 시간이 아니에요.
아, 네.
평소에 그런 애교나 이런 제스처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약간 저도 아이돌 연습생을 했어가지고.
아, 어쩐지 춤을 잘 추시더라.
춤 실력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약간 라인 위주로 약간 자세나 이런 표정 같은 게 좀 많이 쓰이는 그런 춤을 잘 춥니다.
그 뭔 소리예요, 그거는?
그러니까 겉멋을 잘 낸다 이거죠.
아, 좀 멋있어 보이게.
어, 네, 맞습니다. 보여줄 수 있는 거요?
어, 그래 한번 한번 보죠. 뭐 아까 전에 보니까 살짝 보는데 춤을 굉장히 잘 추던데.
어, 아, 느낌이 있어.
그럼 지금 현재 아이돌은 아니신 거죠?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여기 현 아이돌이 지금 두, 세 명 두 명, 세 명
뭐야? <laughs>
네.
있으니까 한번 저희 평가를 해드리겠습니다.
오.
근데 아이돌 아니신데도 아이돌 같은 느낌이 딱 나는데. 음.
오.
오, 굉장히 파워풀하네. 와, 완전 아이돌인데? 와, 이건 뭐.
어.
오, 아니 임다훈 씨가 아이돌 같고 그냥 운호 씨가 중학생 같은데?
중학생이요?
현직 아이돌 아니에요?
맞습니다.
아니 춤을 진짜, 진짜, 진짜 잘 추시네. 기본기도 탄탄하시고.
어, 그래요?
네네네.
어.
그냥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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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하는 게 아니라 몸을 쓸 줄 알고 크게 크게 잘 할 줄 알고 라인도 안 털리고 깔끔하고.
어.
현재 배우로 또
어?
어, 진짜요?
활동하고 계세요?
아, 배우 얼굴이야 딱 보니까 또. 음.
또 배우시잖아요. 저희 연기 테스트를 좀.
아하, 그러면은 눈물의 여왕에
어?
어, 눈물이에요.
김수현 배우님의 취중 진담
오.
취해보겠습니다.
어, 연기에 취한다.
나 그때 왜 그랬지? 왜 귀여웠지?
어.
아, 나 진짜 취하면 귀여워서 안 된다고. 용돌이 배나무집 막내 아들 귀여운 건 내추럴 본인데 이건 기본값인데.
어, 더 취해야 될 것 같은데? 어, 더 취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렇게 귀엽게 태어나고 어떡하라고 어떡하라고. 음.
아, 야, 선우는 눈도 못 맞추시네.
어. 야.
아, 이런 거 잘 못 봐요.
어.
이런 거 공감성 그 그게 좀 느껴져서. 보셔 보셨을 거 아니에요. 어떠셨어요? 평가 좀 해주세요.
나도 못 봤어요. 아, 애교가. 그리고 우리 저 임다훈 씨도 애교가 있나요?
애교 잘 하시네.
아, 이렇게 귀엽게 태어나고 어떡하라고. 약간 국민 연하남 느낌으로다가 약간 누나들의 킬러 그런 애교를.
어. 어.
어.
오. 여기 계신 이모한테 이제 이모 화난 이모가 있는데 이거를 풀어줘야 돼, 애교로.
이모부랑 부부싸움하고 지금 우리 집에 왔어.
어, 어.
네.
훈이훈이님께서도 또
아, 누나 화내지 마. 화내지 마.
<laughs> 아, 다짜고짜.
어, 이게 필살기네, 이게.
아, 누나 화내지 마.
어, 풀린 건가요?
아, 풀렸습니다. 풀렸습니다. 아, 그냥 처음부터 이렇게 들고 오니까 뭐 사실.
어.
누나들을 화 풀어줄 때 저, 저렇게 해요? 우리 때는 누나를 누나라고 하면은 더 화가 나거든.
어.
아, 그죠.
예.
그치.
우리는 더 이제 더 동생 취급하고, 응. 어?
어, 어떻게 했는데요? <laughs>
아, 왜 화가 났는데?
예, 뭔데?
아, 왜?
화를 내?
화를 내?
어? 오빠 해봐. 오빠 해! 어? 이렇게 해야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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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잡네, 남자다워.
어, 시대가 다르네. 할머니인가요, 혹시?
제가 누나라 그랬지 연령대는 얘기 안 했습니다.
아, 맞네.
예, 예.
할머니도 누나니까 화가 풀릴 것 같긴 하네요.
아유, 그럼요.
어.
예.
아니 이게 보니
박자 관련된 개인기 같은 게 좀 많으세요?
맞습니다. 이걸로 말 뛰는 소리도 낼 수 있고요.
말 뛰는 소리?
네.
말 뛰는 소리?
아 이걸로 내는데 이걸로 어떻게 소리를 내지?
보여드릴까요?
응.
이거는, 이거는 저, 저, 저희가 할 텐데.
어.
예, 시장에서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이건 똑딱선 기적 소리.
자, 한번 해보세요. One, two, three, four. 똑딱선 기적 소리 날 위하여 사랑.
어, 잘한다.
이거 그건데요.
예.
또 제가 물 따르는 소리도 가능하거든요.
물 따르는 소리?
네. 일단.
오. 오.
어.
또, 또, 또 다른 건 없나요?
아니, 다훈 씨는 몇 살인데 이렇게 아저씨 같은 개인기가 많- 많네요.
좀 이따가
<laughs> 저희 아빠가 하시는,
옛날에 그 넘버원 선생님이 하셨던 것 같은데?
좀 이따 이제 백고동도 할 거거든요.
저희 아빠가 하시는 개인기를.
아. 예. 러시아 기차도 이제 하고.
이거 할 것 같은데.
예. 오.
또.
매일 새로운 ENA.